뭐 둘이 가까워진 건 사실이죠 뭐. 맛있는 거 먹으러 뭐 둘이 같이 맛집도 많이 같이 다니고 뭐 이미 지인들은 다 알 거 다 알아요. 뭐 이 바닥이 뭐 그렇잖아요. 뭐 또 비밀이란 게 있나? <laughs> 뭐 띠동갑이긴 한데 뭐 의외로 잘 어울려요.
선아 씨랑 가깝게 지낸다는데
가깝게 지낸다고요? 아니, 가까이 TV에선 자주 봤죠. 같이 밥 먹고, 같이 노래하고, 같이 영화 보고, 같이 춤추고, 저 그런 거 한 적 없습니다. 아, 인터뷰 못 하겠어요.
혹시 요즘 승기 씨랑 사귄다는 소문이 있던데.
어, 소문났어요?
아, 예, 진짜예요?
어, 예, 그게 사귀는 거 맞는데요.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죄송합니다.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<clears throat> 뭐 그건 그렇죠. 뭐 너무 일찍 눈을 뜬 거지. 아유, 승기가 또 근데 1박 2일에 강하잖아. <laughs>